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SK나이츠의 센터를 맡고 있는 선상혁이라고 합니다. 초등학교 때 학교 동아리 스포츠클럽 이런 데서 취미로 시작했다가 그래도 또 잘 맞기도 했고, 사촌 형과 사촌 누나가 먼저 농구선수 길을 밟아가지고 그거를 보고도 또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하게 됐습니다. 당시에 제가 처음 캠프를 갔을 때 그래도 학교에 있으면은 다 각자 포지션이 있다 보니 포지션에 맞는 훈련이랑 그런 걸 하는데, 이제 캠프 같은 경우는 포지션 나누지 않고 다 똑같은 훈련을 하고 하다 보니 더 재미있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프로 오기 전부터도 SK를 가장 오고 싶은 팀이었고 가장 좋게 봤던 팀이었는데, 그래서 SK에서 저를 뽑아주셔가지고 정말 좋았습니다. 제가 원래 중학교 때부터 무릎은 안 좋았는데 고등학교 때 입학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수술하고 복귀하면은 또 운동하다 또 수술하고 사실 그런 식이었는데, 그때 정말 힘들었어가지고 그만두려 했었거든요. 근데 고등학교 코치님이 자기 믿고 한번 해보자고 해가지고 놓지 않고 해봤는데 그 이후로 다치지 않고 잘 하고 있어가지고 잘 선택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1, 2학년 때는 재활하고 이제 3학년 때 제대로 농구를 이제 시합도 뛰고 하게 됐는데, 솔직히 그때까지만 해도 몸 상태가 좀 다 좋진 않았어가지고 막 100% 뛰지도 못하고 그랬는데, 저 말고도 그때 제 동기들이 잘했던 선수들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성적도 잘 나왔었고, 그래서 선수들에게도 고마워요. 되게 시합은 뛰고 싶은데 몸이 안 돼 있으니까 못 뛰어가지고 대학교 2학년 때 이제 기회를 잘 잡아가지고 고등학교 때 못 뛰었던 거를 이제 그때를 생각하면서 뭔가 절실함이랑 간절함을 갖고 시합을 뛰었더니 그러면서 플레이도 좋은 플레이도 잘 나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. 또 시합을 뛰고 나서 기록을 보고 나서 저 자신도 좀 놀래거든요. 뭔가 기록을 막 신경 쓰면서 뛰었으면 또 그렇게 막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신경 안 쓰고 그냥 제 할 것만 하고 잘하는 것만 하자 그 생각으로 했더니 오히려 더 잘 나온 것 같고, 네, 그렇게 생각해요. 제가 얼리 신청을 하고 나서 그 학교에서 나와가지고 마지막으로 뛴 경기가 MBC배 때 건국대전 때 시합을 뛰었는데, 경기는 이겼지만 골득실로 이게 좀 차이가 나가지고 골득실 미스로 예선전을 탈락했거든요. 그 경기가 저한테 커리어 하이 득점이나 리바운드 다 포함되어 있던 경기였거든요. 그래서 경기는 이겼지만 예선전을 탈락해가지고 많이 받지 못했어요, 부각을. 그래서 그 경기가 좀 아쉽고 생각 많이 나요. 제 욕심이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1년 먼저 나와가지고 빨리 형들한테 배우면서, 제가 무릎이 좀 안 좋은 거는 아직 있다 보니까 빨리 1년 관리 받는 것도 나중을 위해서라면 저 자신에게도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선택했던 것 같아요. 일단 가장 먼저 사촌 누나한테 먼저 연락을 해가지고, 사촌 누나는 일단 고등학교긴 하지만 그래도 프로에 있는 거랑 아마추어에 있는 거랑 결이 어떻게 다르고 뭘 어떻게 배울 수 있고 뭐가 좋고 안 좋은지 다 자세히 하나씩 다 물어봤거든요. 사촌 누나는 프로에 와서 너가 몸이 일단 안 돼 있어 좀 안 좋으니 당장 시합을 뛰진 않더라도 관리를 받으면서 하는 게 훨씬 좋겠다. 그래서 그 말 듣고 가장 크게 마음이 움직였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아무래도 처음 와보고 어떻게 보면 직장이 되는 거니까 되게 긴장도 많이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때 생각하면 생각도 잘 안 나고 어떻게 생활했는지 형들도 다 처음 보고 하니까 근데 지금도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 거긴 한데 아직 저는 훈련을 같이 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그래도 제 동기인 수환 형보다는 좀 덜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많이 녹여들고 그러고 노력하고 있어요. 일단 제가 오고 나서부터 저랑 체격도 비슷하고 그런데 상무 형이 저를 포지션도 비슷하고 하니까 신경 안 쓰시고 더 오히려 친구처럼 다가주셔가지고 더 좀 쉽게 다가갈 수도 있었고, 일단 감독님, 코치님들도 이제 지나가다가 한 번씩 저한테 말 붙여주시면서 너를 당장 쓸 거는 아니니까 천천히 그냥 오래 보고 쓸 예정이니 확실히 몸을 만들고 들어와라. 너 조급하고 또 답답한 거 알겠지만 그게 너를 위한 길이라고 계속 그런 마음 말해주셔가지고, 처음엔 저도 여기 팀에 입단하고 나서 이제 제 친구들은 다 시합을 뛰고 그런 거 보고 정말 부럽고 조급하고 답답한 마음이 들긴 했는데, 근데 지금은 이제 오히려 천천히 조금씩 올라가서 성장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은 그래서 처음만큼 그런 조급한 마음은 들지 않고 있어요. 부상 때문에 걱정도 많이 있었고 사람들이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목표는 부상에 대한 의문부 없이 안 다치고 오래 오래 뛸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. 그래도 한 40살까지는 창문을 보면서 많은 걸 느끼고 있습니다. 선상혁은 롱런 할 거다? 다른 선수들에 비해 시작은 느리지만 그래도 가장 오래 살아남고 오래까지 뛰면서 가장 늦게 은퇴를 할 선수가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이 팀에 입단하고 나서 SK 많은 팬분들이 뛰는 걸 보고 싶어 하시고 그러는데 확실히 몸을 만들고 들어가서 더 좋은 모습을 한 2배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ike, oh my God. Right into your legs, like, oh my God. And let's go on a date, like, oh my God.